이모가 언제쯤 저를 바다에 데려가 줄까요? 저도 커서 이화의 대장군이 될 거예요.
무적의 고수인들 마음 둘 곳 없으니 한바탕 웃음에 시린 마음 달래네.
소협, 청룡회는 망했지만 혈무는 아직 살아있다네. 지금의 무림은 매우 불안정하고 무림 대회가 얼마 남지 않은 만큼 함께 모여 공자호에 관련된 일을 처리하려 하네. 자네도 늦지 않게 양주로 왔으면 하네.
그리움이 지독하면 그 또한 고통이라.
그동안 잘 지냈나? 그동안 잘 지냈나?
이것 봐!
도적의 돌이지.
대회를 앞두고 사람들이 몰려들어서 그런지 양주성이 굉장히 붐비네요. 아직 소식이 없으니 주루에서 쉬는 게 어떨까요? 저 사람은 강사형!
대영웅이 되려면 풍류를 나는 떠돌이 기질이 필요하지.
실력이 대단한데 대체 누구지?
누가 또 불만이냐?
넌 누구냐?
복룡곡의 왕신정이다.
복룡곡? 심창이가 연운혈전 이후 은퇴한 곳?
니놈들 따위가 함부로 입에 올릴 수 있는 이름이 아니다.
하긴 그의 아들이 공자우 아닌가. 출신이 좋으면 못해. 그놈도 악행에 의해 자멸했으니.
공자우라고? 하하하하! 버러지 같은 놈들이 감히 공자우의 일을 입에 올리다니! 죽고 싶은 놈이 더 있네. 앞으로 나서라!
공자우의 죽음에 관한 말이 나와서 말입니다만 조청궁에서 폭약으로 공자우 부부를 묻어버린 것이 바로 접니다. 어쩌실 겁니까?
그게 네 놈이었군.
한수 겨루시지요.
멈추게!
사형!
왕 선배는 악인이 아니네. 공자우와 복룡곡의 관계 또한 말로 설명할 수 있는 것이 아닌지라 소엽이 한 발짝 물러서 줬으면 좋겠네. 요즘 방내 분위기가 이것저것 구속하는 게 너무 많아졌어. 소엽 여기 있었구만. 덕분에 쉽게 찾았는걸.
제길 대체 누가 내 흉내를... 그자의 행적을 찾으면서 진무파 쪽으로 이동하도록 하죠.
내가 찜해놓은 물건을 자네가 대신 찾아줘야겠네.
역시 네 놈이군! 왜 우리를 사칭한 거지?
청룡이 아직 죽지 않았거늘 벌써부터 잔치를 벌이고 있더군. 이 몸은 어떤 것도 내주지 않을 생각이니 자네도 알아서 처신하게나.
정말 알 수 없는 자라니까.
설문을 보지 못했나? 방금 이쪽으로 도망쳤는데.
나랑 내기할 텐가? 저도 두말하지 않기.
<laughs> 나으리 아직 계산하지 않으셨습니다요.
계산? 돈을 내야 한다는 게냐?
제게는 먹여 살려야 할 식구들이 있습니다. 부디 살려주십시오.
우린 폐하의 명을 받고 온 자들이다. 고마워하지 못할 망정.
제가 계산할 테니 사정할 것 없습니다. 이런, 옷을 사는 바람에 돈이 하나도 없네.
천한 것들이 가지가지 하는구만. 우린 그만 가자.
대낮에 권력을 남용하여 강도질을 하다니 나라 돈을 받는 자들이 할 짓이란 말인가? 남은 물건은 내가 전부 사겠어. 나중에 물건을 챙겨갈 사람이 올 것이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대인.
혹시 존함을 알 수 있을까요?
심고홍.
심대엽이시군요.
심대엽이라 불릴 수 있는 사람은 오직 한 분뿐이네. 편할 대로 부르시게나.
그럼 심대인이라고 불러드릴까요?
좋을 대로.
어쩐 일로 양주에 오셨습니까?
어떤 사람과의 약속을 지키기 위해 왔다네.
약속을 지키기 위해서요? 신비한 느낌이네요.
필요한 건 없나?
네? 저 말인가요?
하하, 이것도 인연이니 오늘은 내가 한턱 내도록 하겠네.
그, 그건 좀 그렇지 않을까요?
돈이라는 것은 필요한 사람한테 필요한 것을 사줄 때 가치를 지니는 법이거든.
뭐, 정 그러시다면야 적당히 부탁드립니다.
이 거리의 물건을 전부 구입하여 이 소엽의 거처로 옮기도록 하라.
어, 어차피 제게는 아무런 쓸모도 없는데.
마음에 드는 물건은 가지도록 하고 나머지는 주민들에게 선물하면 되겠군.
그럼 진짜로 몇 개 골라봐도 될까요?
천천히 골라보게. 넘어지지 않게 조심하고.
결국 신대인께 선물을 받아버렸네. 보답으로 양주에 찻잎이라도 사드리는 게 좋겠어.
한 번 한 약속은 평생을 따라다니지.